아, 유에스비. 안녕하세요. 개포사랑티비입니다. 오늘은 어, 디에이치 퍼스티어 아이파크 이십일 평을 방문했습니다. 안녕하세요. 오늘 이 집에 관심이 있어서 어, 젊으신 오늘 손님하고 한 분, 네, 같이 지금 여기 방문을 했습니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오늘 여기, 어, 이십일 평에 관심이 있으신데 좀 첫 여기 지금 들어왔을 때 첫 느낌은 좀 어떠신가요?
생각보다 작은 평수라서 기대를 많이 하고 오진 않았는데 보고 나니까 되게 알차게 방들이 구성되어 있는 것 같아요.
네, 저희들이 일단 작은 방으로 한번 좀 가보겠습니다.
네.
어, 일단 그 가족 수가 한 분이나 두 분 정도 사시기 괜찮, 괜찮은 것 같은데 어때, 이 방은 좀 크기가 어떠신가요?
어, 적당하고 신혼부부 살기에 되게 적합하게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.
네네. 이 방은 좀 드레스룸으로 사용해도 괜찮을 것 같은데.
네,
예, 좀 요즘에 옷이 좀 많죠. 예, 예.
네, 맞아요.
여기도 에어컨이 이렇게 돼 있습니다. 그리고 작은 창이 이렇게 또 돼 있어서 환풍하기에 좋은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아래 부분도, 어, 대리석으로 이렇게, 어, 타일로 이렇게 돼 있고요. 그다음에 화장실입니다. 이게 잠깐 좀 보시겠어요?
네.
예, 예. 음, 지금 여기가 욕조가 이렇게 지금 돼 있습니다. 작은 공간이지만 컴팩트한 편이라고 저는 생각되는데 좀 어떠신가요?
네, 저도 그렇게 생각하고요. 바닥도 깔끔하게 돼 있어서 마음에 들어요.
음, 아, 바, 음, 바닥이 이렇게 깔끔, 네, 타일이, 아, 색깔이 좀 마음에 드시나요?
타일이, 네, 네,
네네. 알겠습니다. 세면대, 그리고 이렇게 시스템 이렇게 돼 있습니다. 그 다음에 큰 방 한번 보실까요? 네, 큰 방이 좀 컸으면 하시는 게 요즘에 다 바람이죠.
네.
예, 근데 좀 어떻게 이게 톤이, 벽지 톤은 좀 어떠신가요?
어우, 잘 어울리는데요?
아, 그래요?
네,
예, 예. 우물천장에 지금 동그란 이런 그 형광등으로 돼 있어서 제가 볼 땐 동그란 형당, 형광등이 굉장히 좀 온화한 느낌?
네.
이런 걸 좀 주는 것 같아요.
음, 네.
좀 남자분들은 어떠세요? 동그란 거하고 좀 네모난 것 중에 어떠신가요? 개인적인 취향도 있겠지만은.
네. 저는 동그란 것도 크게, 네모난 거랑 크게 이렇게 차이를 잘, 사실 잘 못 느껴서, 네.
아, 그러세요? 또 여, 여자분들은 좀 약간 민감할 수가 있어서.
<laughs> 네, 아,
네네. <laughs> 그렇죠. 그래서 이렇게, 어, 스프링클러나 이렇게, 어, 화력 감지기 할 수 있는 이런 것들이 다 시스템으로 갖춰져 있고요.
네. 음,
이렇게 빌트인 에어컨이 있어서 요즘에 가장 그 필요한 게 남자분들도 에어컨이죠.
네. 맞아요.
예, 꼭 있어야 되는.
꼭 있어야 돼요.
예, 꼭 있어야 돼요. <laughs> 네네. 아, 그리고 여기에도 이렇게, 음, 간단한 뭐 청소를 할 수 있는 그런 공간도 있고요. 빨래 넣을 수 있는 이런 공간들이 이렇게 돼 있어서 편리하죠.
어, 네.
그리고 또 열 시스템으로 해서 빨래를 건조시키기에 어, 괜찮은 것 같아요.
와, 어, 네.
특히나 뭐 여름이나 해서 나는 꼭 뭐 건조기 아니고 나는 빨래를 널어야겠다 햇빛에 이렇게 했을 때 굉장히 또 그런, 예, 좋은 것 같아요.
네. 좋은 것 같아요. 네.
네네. 그리고 정면에 약간의 이런 나무와 멋있는 나무가 지금 보입니다. 예, 정원이 좀 이렇게 있어서 어떠세요? 좀 좋지 않아요?
풍경도 좋고, 조명도 잘, 아, 뭐야. 햇, 햇빛도 잘 들어서 좋을 것 같아요, 너무.
예. 예, 햇빛이 들어서 굉장히 좋을 것 같죠?
네.
네네. 그렇습니다. 이렇게 타일로 이렇게 돼 있습니다. 그다음에 실외기가 이렇게 밖에 있어서 또 열 이런 것도 음, 배출하기에 좀 좋은 것 같습니다. 잠깐만 이렇게 보시면은 어, 지금 거실로 왔습니다. 지금 거실에 보니까 제가 지금 여기가 상당히 층고가 지금 좀 높은 편이죠.
네. 네, 높아요.
예, 예, 층고가 높고 거기에서 천, 그 우물형 천정과 그리고 아까 제가 <laughs> 말씀드리는 그런 둥근 또 형광등이 이렇게 돼 있습니다.
네. 네.
아, 그리고 이렇게 앞에 보면은 이게 지금 남향집이어서 요즘에는 젊으신 분들도 상당히 남향을 좀 선호하시는 게 있어요.
네. 맞아요. 햇빛이 잘 들어와야 따뜻하니까.
예, 따뜻하기도 하고 또 정신 건강에도 그렇죠.
네. 좋습니다.
<laughs> 예, 맞아요. 예, 맞습니다. 이렇게 제가 그러니까 여기에다가 이렇게 소파 놓고 이렇게 티비 여기다 놓고 그러면은 이게 또 대리석으로 이렇게 돼 있어서 깔끔한 그런 분위기입니다.
네.
전혀 작은 평수라고 해도 해도 굉장히 고급스러운 그런 마감재인 것 같아요.
네. 실제로 보니까 그렇게 작아 보이지도 않아요. 그, 네.
그러죠. 예. 작아 보이지도 않고 여기는 냉장고 넣을 수 있는 공간.
음,
그리고 요즘에는 또 남성분들도 요리 또 많이 하셔서 예, <laughs> 그죠.
맞아요.
요리 어떤 거 좋아하세요?
이제 요리라기보다는 그냥 사서 <laughs> 그냥, 네, 밀키트 위주로, 네.
예. 밀키트. 예, 예. 아, 그런 거 좋아하세요? 네네. 예, 저는 이게 그, 주- 이게 주- 제가 주부이다 보니까 저는 설거지하는 공간, 이게 굉장히 좀 매력적이에요.
네. 음, 네.
그래서 넓기도 하고, 이래서, 아, 청소하기 참 좋겠다. 이런 느낌?
네.
그리고 이게 대리석도 그레이통에 굉장히 좀 진한 대리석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이게 좀 고급스러워요, 제 느낌.
네. 고급스러워요. 예.
아, 그렇게 보세요?
네.
네네. 그리고 인덕션이 돼 있고, 네, 이렇게 수납 공간이 돼 있습니다.
음,
살짝 한 번만 제가 좀 보여드릴까요? 이렇게 수납 공간.
어,
키가 크신 분들은 이렇게 해서 넓게 해서, 예, 뭐 이렇게 그릇 같은 거 많이 또 넣으실 수 있고,
네.
아, 수납할 곳이 엄청 많네요.
예, 수납 공간이 좀 좋은 것 같아요. 잠깐만 한번 더 보시면 이렇게 수납 공간, 뭐, 뭐 냄비나 좀 큰 그릇 같은 경우는 이렇게 넣으면 좋을 것 같아요.
네. 네. 음,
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양념통이나 뭐 이렇게 기름 이렇게 뭐 기름병이나 이런 것들, 양념통 같은 거 이렇게 놓기에 굉장히 편리하죠.
오, 네. 양념통 같은 거. 네. 맞아요.
네. 그래도 또 그 살림이 이렇게 집이 크나 작으나 기본적인 이런 게 좀 필요하니까 예, 그런 것은 좋은 것 같아요.
네.
잠깐 이쪽으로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 한번 좀 보시겠어요? 이게 지금 굉장히 넓은 공간이 이렇게 있습니다.
와, 엄청 넓은데요?
엄청 넓죠? 여기 한 몇 평 정도 돼 보이나요?
네. 한 일 평?
일 점 오 평? 일, 일 평, 일 평 정도, 아, 일 평 정도 공간인데 세탁기를 놓기도 괜찮은 것 같고, 그렇죠.
일 평? 예. 예. 괜찮은 것 같아요. 네.
그래서 뭐 짐도 약간 뭐 이렇게 짐도 놓을 수 있고 이런 공간들입니다.
네.
아, 굉장히 매력적인 공간입니다.
네.
예. 신발장이 있습니다. 신발장, 요즘에는 일 인용이라도 신발이 거의 한 스무 켤레는 <laughs> 스무 켤레는 이제 되다 보니까 이렇게 많은 신발이 또 이렇게 있습니다. 오늘 이렇게 함께 이렇게 집을 집 보기를 함께 하셨는데 좀 마음에 드시나요? 집이?
어, 네. 생각보다 그, 그 이상이라서 너무 마음에 드네요, 집이.
예. 아, 마음에 든 것 같아요.
네.
이게 금액만 맞춰주면 집을 픽 하고 싶으신 마음이 좀 드세요?
너무 하고 싶죠.
아, 네네, 알겠습니다. 오늘 함께 이렇게 손님으로 이렇게, 이렇게 집 보기를 함께 했는데, 어, 여러분들한테 좋은 영상으로 또 다음에 또 좋은 집으로 한번 마-, 다시 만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아, 유에스비. 안녕하세요. 개포사랑티비입니다. 오늘은 어, 디에이치 퍼스티어 아이파크 이십일 평을 방문했습니다. 안녕하세요. 오늘 이 집에 관심이 있어서, 어, 젊으신 오늘 손님하고 한 분, 네, 같이 지금 여기 방문을 했습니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오늘 여기, 어, 이십일 평에 관심이 있으신데 좀 첫 여기 지금 들어왔을 때 첫 느낌은 좀 어떠신가요?
생각보다 작은 평수라서 기대를 많이 하고 오진 않았는데 보고 나니까 되게 알차게 방들이 구성되어 있는 것 같아요.
네, 저희들이 일단 작은 방을 한번 좀 가보겠습니다.
네.
어, 일단 그 가족 수가 한 분이나 두 분 정도 사시기 괜찮, 괜찮은 것 같은데 어때, 이 방은 좀 크기가 어떠신가요?
어, 적당하고 신혼부부 살기에 되게 적합하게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.
네네. 이 방은 좀 드레스룸으로 사용해도 괜찮을 것 같은데.
네,
예, 예. 좀 요즘에 옷이 좀 많죠. 예, 예.
네, 맞아요.
그리고 여기도 에어컨이 이렇게 돼 있습니다. 그리고 작은 창이 이렇게 또 돼 있어서 환풍하기에 좋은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아래 부분도, 어, 대리석으로 이렇게, 음, 타일로 이렇게 돼 있고요. 그다음에 화장실입니다. 이게 잠깐 좀 보시겠어요?
네.
예, 예. 음, 지금 여기가 욕조가 이렇게 지금 돼 있습니다. 작은 공간이지만 컴팩트한 편이라고 좀 생각되는데 좀 어떠신가요?
네, 저도 그렇게 생각하고요. 바닥도 깔끔하게 돼 있어서 마음에 들어요.
음, 아, 바, 음, 바닥이 이렇게 깔끔, 네, 타일이, 아, 색깔이 좀 마음에 드시나요?
타일이, 네. 네.
네네. 알겠습니다. 세면대, 그리고 이렇게 시스템 이렇게 돼 있습니다. 그 다음에 한번 큰 방 한번 보실까요? 네, 큰 방이 좀 컸으면 하시는 게 요즘에 다 바람이죠.
네.
예, 근데 좀 어떻게 이게 톤이, 벽지 톤은 좀 어떠신가요?
어우, 잘 어울리는데요?
아, 그래요?
네.
예, 예. 그리고 우물천장에 지금 동그란 이런 그 형광등으로 돼 있어서 제가 볼 땐 동그란 형당, 형광등이 굉장히 좀 온화한 느낌?
네.
이런 걸 좀 주는 것 같아요.
음, 네.
좀 남자분들은 어떠세요? 동그란 거하고 좀 네모난 것 중에 어떠신가요? 개인적인 취향도 있겠지만은.
네. 저는 동그란 것도 크게, 네모난 거랑 크게 이렇게 차이를 잘, 사실 잘 못 느껴서, 네.
아, 그러세요? 또 여, 여자분들은 좀 약간 민감할 수가 있어서.
<laughs> 네, 아,
네네. <laughs> 그렇죠. 그래서 이렇게, 어, 스프링클러나 이렇게, 어, 화력 감지기 할 수 있는 이런 것들이 다 시스템으로 갖춰져 있고요.
네. 음,
이렇게 빌트인 에어컨이 있어서 요즘에 가장 그 필요한 게 남자분들도 에어컨이죠.
네. 맞아요.
예, 꼭 있어야 되는.
꼭 있어야 돼요.
예, 꼭 있어야 돼요. <laughs> 네네. 아, 그리고 여기에도 이렇게, 음, 간단한 뭐 청소를 할 수 있는 그런 공간도 있고요. 빨래 넣을 수 있는 이런 공간들이 이렇게 돼 있어서 편리하죠.
네.
그리고 또 열 시스템으로 해서 빨래를 건조시키기에 어, 괜찮은 것 같아요.
와, 어, 네.
특히나 뭐 여름이나 해서 나는 꼭 뭐 건조기 아니고 나는 빨래를 널어야겠다 햇빛에 이렇게 했을 때 굉장히 또 그런, 예, 좋은 것 같아요.
네. 좋은 것 같아요. 네.
네네. 그리고 정면에 약간의 이런 나무와 멋있는 나무가 지금 보입니다. 예, 정원이 좀 이렇게 있어서 어떠세요? 좀 좋지 않아요?
풍경도 좋고, 조명도 잘, 아, 뭐야. 햇, 햇빛도 잘 들어서 좋을 것 같아요, 너무.
예. 예, 햇빛이 들어서 굉장히 좋을 것 같죠?
네.
네네. 그렇습니다. 이렇게 타일로 이렇게 돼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실외기가 이렇게 밖에 있어서 또 열 이런 것도 음, 배출하기에 좋은 것 같습니다. 잠깐만 이렇게 보시면은 어, 지금 거실로 왔습니다. 지금 거실에 보니까 제가 지금 여기가 상당히 층고가 지금 좀 높은 편이죠.
네. 네, 높아요.
예, 예, 층고가 높고 거기에서 천, 그 우물형 천정과 그리고 아까 제가 <laughs> 말씀드리는 그런 둥근 또 형광등이 이렇게 돼 있습니다.
네. 네.
아, 그리고 이렇게 앞에 보면은 이게 지금 남향집이어서 요즘에는 젊으신 분들도 상당히 남향을 좀 선호하시는 게 있어요.
네. 맞아요. 햇빛이 잘 들어와야 따뜻하니까.
예, 따뜻하기도 하고 또 정신 건강에도 그렇죠.
네. 좋습니다.
<laughs> 예, 맞아요.
<laughs>
예, 맞습니다. 이렇게 제가 그러니까 여기에다가 이렇게 소파 놓고 이렇게 티비 여기다 놓고 그러면은 이게 또 대리석으로 이렇게 돼 있어서 깔끔한 그런 분위기입니다.
네.
전혀 작은 평수라고 해도, 해도 굉장히 고급스러운 그런 마감재인 것 같아요.
네. 실제로 보니까 그렇게 작아 보이지도 않아요. 그, 네.
그러죠. 예, 작아 보이지도 않고 여기는 냉장고 넣을 수 있는 공간.
음,
그리고 요즘에는 또 남성분들도 요리 또 많이 하셔서 예, <laughs> 그죠.
<laughs> 맞아요.
요리 어떤 거 좋아하세요?
글쎄, 요리라기보다는 그냥 사서 <laughs> 그냥, 네, 밀키트 위주로, 네.
예. 밀키트. 예, 예. 아, 그런 거 좋아하세요? 네네. 예, 저는 이게 그, 주- 이게 주- 제가 주부이다 보니까 저는 설거지하는 공간, 이게 굉장히 좀 매력적이에요.
네. 음, 네.
그래서 넓기도 하고, 이래서, 아, 청소하기 참 좋겠다. 이런 느낌?
네.
그리고 이게 대리석도 그레이 톤에 굉장히 좀 진한 대리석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이게 좀 고급스러워요, 저는.
네. 고급스러워요. 예.
아, 그렇게 보세요?
네.
네네. 그리고 인덕션이 돼 있고, 네, 이렇게 수납 공간이 돼 있습니다.
음,
살짝 한 번만 제가 좀 보여드릴까요? 이렇게 수납 공간.
어,
키가 크신 분들은 이렇게 해서 넓게 해서, 예, 뭐 이렇게 그릇 같은 거 많이 좀 넣으실 수 있고.
네. 아, 수납할 곳이 엄청 많네요.
예, 수납 공간이 좀 좋은 것 같아요. 잠깐만 한 번 더 보시면 이렇게 수납 공간, 뭐, 뭐 냄비나 좀 큰 그릇 같은 경우는 이렇게 넣으면 좋을 것 같아요.
네. 네. 음,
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양념통이나 뭐 이렇게 기름 이렇게 뭐 기름병이나 이런 것도 양념통 같은 거 이렇게 넣기에 굉장히 편리하죠.
오, 네. 양념통 같은 거. 네. 맞아요.
네. 그래도 또 그 살림이 이렇게 집이 크나 작으나 기본적인 이런 게 좀 필요하니까 예, 그런 것은 좋은 것 같아요.
네.
잠깐 이쪽으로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 한번 좀 보시겠어요? 이게 지금 굉장히 넓은 공간이 이렇게 있습니다.
와, 엄청 넓은데요?
엄청 넓죠? 여기 한 몇 평 정도 돼 보이나요?
네. 한 일 평?
일 점 오 평? 일, 일 평, 일 평 정도?
일 평? 네.
아, 일 평 정도 공간인데 세탁기를 놓기도 괜찮은 것 같고, 그렇죠.
네. 괜찮은 것 같아요. 네.
그래서 뭐 짐도 약간 뭐 이렇게 짐도 놓을 수 있고 이런 공간들입니다.
네.
아, 굉장히 매력적인 공간입니다.
네.
예. 신발장이 있습니다. 신발장 요즘에는 일 인용이라도 신발이 거의 한 스무 켤레는 <laughs> 스무 켤레는 게 되다 보니까 이렇게 많은 신발이 또 이렇게 있습니다. 오늘 이렇게 함께 이렇게 집을 집 보기를 함께 하셨는데 좀 마음에 드시나요? 집이?
어, 네. 생각보다 그, 그 이상이라서 너무 마음에 드네요, 집이.
예. 아, 마음에 든 것 같아요.
네.
이게 금액만 맞춰주면 집을 픽 하고 싶으신 마음이 좀 드세요?
너무 하고 싶죠.
아, 네네, 알겠습니다. 오늘 함께 이렇게 손님으로 이렇게 집 보기를 함께 했는데, 어, 여러분들한테 좋은 영상으로 또 다음에 또 좋은 집으로 한번 다시 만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